사무엘상 이십팔 장에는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죽은 사무엘을 불러 올려서 사무엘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람이 죽으면 영혼은 다시 이 세상에 올 수 없다고 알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그리고 무속인들이 죽은 조상을 불러낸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도 가능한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먼저 사무엘상 이십팔 장을 보기 전에 신명기 십팔 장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 절 십 절 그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복술자나, 점치는 사람입니다. 복술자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 중얼중얼 주문해오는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중에 용납하지 말라. 이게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말라는 것을 여러 개 말씀하셨는데요. 그 중에 진언자, 신접자, 박수, 초혼자, 실제로 악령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제 무당이 크게 두 종류인데요. 하나는 강신무, 그러니까 내림굿을 해서 신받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세습무, 대대로 무당 집안이 있어요. 할아버지, 저기 할머니, 뭐 이제 자식 이렇게 넘어가는 식으로 무당 되는 집안도 있거든요. 그런데 보통 대부분은 강신무입니다. 내림굿에서 이제 신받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 실제로 이 무당들이 있어요. 그리고 과거를 잘 맞춥니다. 귀신같이 잘 맞춘다 하잖아요. 귀신같이. 귀신 붙었으니까 귀신같이 잘 맞추는 겁니다. 정말 잘 맞춰요, 과거를. 이게 박수, 이게 여기 박수 얘기 나왔으니까 여기 박수, 남자 무당을 박수라고 해요. 박수. 이 박수 이거 말고 <laughs> 박수 무당이 있는데요. 그 한 분이 공주에서 구원을 받았는데요. 그분이 무당인 상태에서 공주 수양관 붙잡혀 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말씀 들으니까 말씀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속에 있는 귀신은 저 나가가지고 밖에 있으면서 이따 얘기 듣지 말아라고 하고 있는데 귀신이 들어간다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성경 말씀을 듣는데 안 들어오지요. 그런데 이제 우연히 상담하는 걸 옆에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오 장 보면은 한 사람에게 군대 귀신 들렸는데요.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 보고 나오라고 하니까 군대 귀신이 말하기를 우리를 그냥 나가게 하지 마시고 저게 돼지떼가 많으니까 돼지떼 속에 보내주십시오 하니까 예수님께서 가라 하니까 그, 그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나와서 이천 마리 돼지 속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돼지들이 몰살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분이 아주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래요.
자기만 아는 비밀인데 이것이 성경에 나와 있다 그 말입니다. 자기 푸닥거리 할 때 항상 돼지머리 딱 잘라놓고 푸닥거리를 하면 귀신이 쏙 들어가는 걸 보고 난 다음에 삼지창 가지고 돼지머리를 탁 찍고 세우면 막 영락없이 서는데 그냥은 안 선답니다. 귀신 들어가면 서는데 그건 자기만 아는 특수, 특수한 기술인데, 아유, 돼지 속에 쏙 들어가는 건 자기가 항상 봤는데 귀신이 나와서 돼지대 속에 싹 들어간 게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이분이 충격을 딱 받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고 뭐 예수님이 계시고 천국 지옥에 있는 게 뭐 한꺼번에 실감이 확 나고, 무당들은 지옥 간단 말을 들어봤는데 그, 거기 나와 있으니까 자기가 항상 경험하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이 사람 충격을 딱 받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바짝 매달려 말씀 듣고 구원받아 버렸잖아요. 그래서 그 다 이제 그 점치던 거 다 없애버리고, 그래서 택시 운전사로 전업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택시 운전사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무당들이 있어요. 그 돼지, 돼지 머리 잘라놓는 게 괜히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 진짜 귀신 들어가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여기 무당들이 있는데, 여기 그 다음에 초혼자. 초혼자 뭔지 아시죠? 혼불러내는 사람들. 우리나라도 초혼자가 있고 세계적으로도 초혼자들이 있습니다. 그 초혼자들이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어떤 여자분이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목소리를 듣고 싶고 다시 한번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 돌아간 죽은 사람들이 돌아올 수 없으니까 초혼자 찾아가서 우리 어머니 불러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 어머니에게 붙어다니던 귀신 있잖아요. 그 귀신이 초혼자에게 붙어서 어머니 흉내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목소리도 똑같이 흉내 내면서 있잖아요. 자기 딸을 안아주던 그 모습 그대로 안아주면서 아이고 내 자식 하면서 있잖아요. 행동을 그대로 하고 목소리도 그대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엄마가 정말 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어머니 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좋은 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부모가 오는 게 아니고 죽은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그 귀신 장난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귀신이 오는 건데 사무엘상 이십팔 장은 그건 얘기가 다릅니다. 이건 실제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책망하려고 예외적으로 사울을 끄집어내, 사무엘을 끄집어내가지고 아주 호통 친 겁니다. 성경 찾아봅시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팔 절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는 사울이 가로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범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십 절 사울이 여호와께로 여호와로 그에게 맹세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치 아니하리라. 여인이 가로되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누구를 네게로 불러올리랴. 사울이 가로되 사무엘을 불러올리라. 십이 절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니이다. 이게 이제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니이다. 이 신접한 여인도 놀래버렸습니다. 신접한 여인이 이제 혼 불러내는 일을 다반사로 하는 여자인데 왜 이 여자가 충격받았냐 하면요, 진짜 귀신이 오는 게 아니라 진짜 사무엘이 나오니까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게 돼 충격을 받은 겁니다. 세상에 진짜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사무엘이 나오는 걸 보고서, 보고서 사무엘이 나와서 이제 사울을 아주 책망하는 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여자가 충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십팔 절, 십육 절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네 대적이 되셨거늘 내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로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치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 쏟아지게 하였으므로 쏟아지게 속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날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붙이시리니 손에 붙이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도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시리라. 실제로 사무엘이 나와서 아주 호통치고 너는 이제 죽어서 이제 내일 여기 와 있을 거다. 실제 사무엘이 나온 겁니다. 성경의 전체 법칙 속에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에 항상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외 법칙이, 예외. 하나님이 항상 기본 규칙 속에 하되 가끔 이렇게 예외라는 법칙이 있거든요. 예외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만물 속에서도 예외라는 걸 하나씩 만들어 놨습니다. 좀 만들어 놨어요. 자, 박쥐가, 박쥐가 새예요, 짐승이에요? 헷갈리죠? 레위기 십일 장에서는 새로 돼 있거든요. 분명히 이게 새끼 낳지만은 주님은 새라 그랬거든요. 왜? 날개 달아놨잖아요. 그리고 고래 같은 경우는 새끼 낳죠? 알 낳는 게 아니잖아요. 물고기는 알을 낳는데 고래는 새끼 낳잖아요. 새끼 낳지만은 물고기잖아요. 예외라는 게 항상 있습니다. 어디든지 예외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기본 법칙 속에 예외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이 사울을 책망하시려고 예외적으로 끄집어내가지고 아주 호통치고 책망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진짜 사무엘이 나온 겁니다. 특별하게 주님께서 내보내가지고 아주 혼내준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